오늘은 저번 시간에 순교자 성월 1부에 이어서 본당의 주보성인이신 정하상 바오로 성인과 김대건 안드레아 성인께서 남기신 문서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 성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하상 성인께서 쓰신 상제상서는 천주교 교리를 논하는 조선 최초의 호교론서인데요. 호교학은 종교의 가르침을 설명하고 증명하는 학문입니다. 상제상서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천주의 존재를 십계명을 통해 천주교의 윤리를 논합니다. 두 번째는 천주교는 무부무군의 종교가 아니라고 설명하십니다. 즉, 부모도 임금도 안중에 없는 행동을 하는 종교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조상 제사와 신주를 모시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천주교는 주자학에 어긋나지 않으며 사회적 윤리를 따른다고 하시면서 종교의 자유를 호소하셨습니다. 정하상 성인께서는 이 상제상서에서 천주교 교리에 대한 열정과 깊은 이해를 통해 천주교의 진리와 신앙의 자유를 호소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김대건 안드레아 성인께서 남기신 편지들의 내용을 살펴볼까요? 김대건 성인께서는 생전에 21통의 편지를 보내셨는데 아쉽게도 2통은 유실되었고 19통의 편지가 남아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편지들을 통해 신부님의 열정과 신부님께서 겪으신 고통, 희망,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학생 신분으로 쓰신 초기 8통의 편지는 보고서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편지들을 보면 조선으로 입국하는 길이 불확실하고 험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르그레주아 신부님께 보낸 장문의 네 번째 편지에서는 조선으로 향한 신부님의 굳센 의지를 볼 수 있는데요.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조선행을 계획하셨기에 어떠한 위험이라도 감수할 것이라고 쓰셨습니다. 부재 시기에 쓰신 9통의 편지를 통해서는 이 기간 동안 페레올 주교님께서 주신 임무를 수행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 선교 준비를 위해 조선으로 가는 길을 알아보며 선교사들을 위한 배를 수배했고 갖은 시련과 고통을 겪으며 조선 한양 땅에 도착하지만 내내 중병에 시달리셨으며 병중에서도 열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하셨습니다.
온갖 어려움 끝에 11명의 신자들과 함께 상해로 가셔서 사제서품을 받으시고 페레올 주교님, 다블리 신부님과 함께 제주도를 통해 조선에 오셨습니다. 신부님이 되시고 나서 순교하시기 전까지 마지막으로 4통의 편지를 남기셨는데요. 이 중 3통의 편지는 옥중에서 보내신 것으로 조선에서의 선교 과정, 붙잡힌 뒤 받은 신문, 그리고 신자들에게 당부하는 회유문이었습니다. 19번째 편지에서 신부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당하시고 그리스도의 권능을 굳게 믿는다 라고 쓰셨고 형벌을 용감하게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청하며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20번째 편지에서는 옥중에서 신문하던 관장이 배교하지 않으면 때려 죽인다고 협박하자 신부님께서는 좋을 대로 하라고 하시면서 절대로 하느님을 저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하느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상과 벌을 내리시는 분이시기에 모든 사람들은 마땅히 하느님을 공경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이런 형벌을 받는다며 굳센 신앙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편지인 회유문에서는 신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박해는 천주께서 주시는 시련입니다. 세속과 마귀를 쳐 이기면 덕과 공적을 쌓을 수 있습니다. 재앙에 겁내지 말고 용기를 잃지 말고 천주를 섬기는데 물러나지 말고 오로지 성인들의 자취를 밟아서 성교회의 영광을 늘리고 주의 충실한 병사이며 참된 시민임을 증명하여 주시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나는 천국에서 그대들과 같이 만나 영원한 복을 즐기게 될 것을 바라고 있고 그대들을 정답게 껴안아 주겠소.
9월 순교자 성월, 그리고 9월 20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을 맞이하여 이러한 순교신앙을 가르쳐 주시고 전해주신 우리나라의 성인들과 이름 모를 순교자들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마음에 새기고 더 굳건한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의 순교 정신을 본받고자 노력하며 마음을 다해 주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리는 순교자 성월을 보내야겠습니다.